할렐루야. 저는 지난 2주 동안 우리 성도 6분하고 남미 전도 집회를 은혜 가운데 잘 다녀왔습니다. 두 번이나 전도 집회하고 또 길거리에 가서 남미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 복음을 증거했습니다. 제가 남미 말을 몇 가지 배워왔는데요. 남미에서 인사할 때 Hola 그럽니다. Hola. 한번 해보시죠. Hola. 네, 그 다음에 Soy de Corea. 그럼 저는 한국에서 왔습니다. 깜짝 놀래요. 어떤 분은 전도할 때 자기도 한국에 왔다가 한국에 부산도 가보고 그랬다고 하는 분이 있었고 사진도 같이 찍고 그랬어요. 한국을 하나님께 높이셔서 한국에서 왔다면 사람들이 신기하게 바라보고 놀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그렇게 증거하고 예수 믿으시라고 그렇게 증거하고 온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제 남미는 여기 시간하고 정반대 시간이에요. 지금 자는 시간인데 이렇게 제가 졸지 않도록 여러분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오늘 예배드리러 나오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이제 더위가 한풀 꺾여서 참 다행입니다. 그렇죠? 예, 여러분 건강하시고 특별히 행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성경의 말씀을 보니까 모세가 그 가정을 이끌고 이제 미디안 광야에서 애굽으로 가는 도중에 일어난 사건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모세를 죽이려고 하셨다고 하는 말씀을 오늘 접하게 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인지, 그리고 그것을 하나님께서는 또 왜 그렇게 하셨는지 한번 살펴보면서 은혜를 나누고요. 그 다음에 애굽에서 아론과 이스라엘 장로들을 만나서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전하는 그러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첫 번째로요. 하나님께서 오늘 성경에 보니까 숙소에서 모세를 죽이려고 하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이제 조금 전에 말씀드렸지만은 원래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 택한 백성으로서 할례를 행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남자 성기에서 포피를 이렇게 제거하는 것이 할례인데 하나님께서는 그 할례를 통해서 이스라엘 민족을 선택하셨다고 하는 것을 공개적으로 알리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성경을 보니까 이 할례를 행한 여인이 누구냐면 모세의 부인 십보라입니다. 십보라는 미디안 여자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택함을 받았다고 하는 상징을 가볍게 여겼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모세의 아들 첫째 아들, 둘째 아들에게 아마도 할례를 행하지 않아서 하나님께서 모세를 죽이려고 하신 것이다. 이렇게 성경에 기록하고 있는데, 여러분 오늘 24절의 말씀을 한번 보실까요? 24절 말씀 한번 다 같이 읽어보실까요? 시작! 모세가 길을 가다가 숙소에 있을 때에 여호와께서 그를 만나사 그를 죽이려 하신지라. 여기 죽이려 하신지라 모세가 몹쓸 병에 걸려갖고 아주 심히 앓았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 병이 어떤 병인지는 나오지 않습니다. 또 왜 죽이려고 했는지 그 이유는 언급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뭐냐면 그의 아내 십보라가 얼른 돌칼을 가져다가 그의 아들의 포피를 제거해서 그 포피와 돌칼을 모세 앞에다 갖다 놓고 뭐라고 얘기합니까? 당신은 나에게 피남편이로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여러분, 모세는 어떤 사람입니까 지금? 사실은 하나님의 위대한 꿈을 가지고 그들을 애굽에서 구원해 내리라고 하는 그 놀라운 사명감을 가지고 그의 길을 걸어가는 놀라운 말하자면 사명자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그를 죽이려고 질병을 내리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깨달아야 합니다. 그것은 뭐냐면 하나님이 아무리 쓰시고자 해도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지 않으면 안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아무리 그를 사용하시려고 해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뜻대로 행하지 아니하면 결코 하나님을 쓰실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여기서 또 한 가지 저는 기억하는 게 뭐냐면요. 여러분, 십보라의 민첩함입니다. 하나님이 모세를 죽이려고 했을 때 왜 하나님께서 모세를 죽이려고 하는지 이 여인이 빨리 깨달았다 하는 얘기예요. 그래서 빨리 돌칼을 가져다가 자기 아들의 포피를 베어다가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는 것입니다. 여자분들이 하나님의 뜻에 굉장히 민감할 수 있어요. 여러분, 보니까는 이 십보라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빨리 깨달았어요. 민첩하게 행동했습니다. 그래서 자기 아들을 할례를 행하였기 때문에 결국 누구를 살린 거예요? 자기 남편을 살렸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부인들이 대체로 여자분들이요, 종교성이 더 강합니다. 우리나라도 보면 여자분들이 예수를 많이 믿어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뭐냐면 이 여자분들이 하나님의 뜻을 빨리 깨달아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서 남편까지도 구원해 내더라라고 하는 거예요. 25절 보니까 이 십보라의 행위가 나옵니다. 25절 다시 한번 우리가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아멘. 자, 여러분, 여기서 왜 할례를 행했는지에 대해서는 이미 나오지는 않아요. 그런데 이미 할례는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언약의 표징이고 하나님의 택한 백성의 상징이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할례라고 하는 것이요, 이스라엘 민족이 하나님의 족속이라고 하는 것을 나타내는 표시였다라고 하는 거예요. 할례가 없으면 하나님께서 그냥 이방인처럼 개, 돼지처럼 취급하는 건데, 할례가 있으면 하나님이 너는 내 것이다, 너는 내 백성이다, 너는 택한 백성이다, 이렇게 인정하신다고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이스라엘을 구원하러 가는 이 모세가 자기 아들을 할례를 안 시켰다고 하는 것은 이건 어불성설입니다. 안 맞는 거예요, 사실은요. 모세는 지금 하나님의 택한 백성, 언약의 백성을 구원하러 가는데 자기 아들들이 택한 백성이 아닙니다. 자기 아들이 할례를 안 받았어요. 그러니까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이거는. 언약의 백성으로서의 사명을 사실은 어떻게 보면 망각한 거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십보라가 얼른 하나님의 뜻대로 할례를 행하였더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약에서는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은 사람들에게는 무엇을 행합니까? 세례를 베풉니다. 여러분, 이 다음에 하나님 앞에 갔을 때에 우리가 세례받지 않으면은요, 천국에 들어갈 수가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예수님께서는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가서 모든 족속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무엇을 베풀고? 세례를 베풀고, 세례를 베풀고. 예수를 믿게 하고 세례를 받게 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천국 백성으로 삼아서 영원히 존재하는 백성으로 삼으라고 하는 것이에요. 혹시 여러분 가운데 아직 세례를 받지 못하신 분이 있다면 세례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데 물과 성령으로 들어간다고 그랬어요. 그리고 구원받은 자라면 세례를 받는다고 그랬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이름으로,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는 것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구원받았음을 나타내는 외적인 표시가 뭐냐? 세례입니다. 예수를 고백하는 사람들은 세례를 받게 돼 있어요. 세례를 받으면 구원을 받았다고 하는 증거가 된다라고 하는 말씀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구약의 할례, 신약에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세례를 받는 것을 의미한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결국 모세는 질병에서 놓임을 받고 사명을 감당하러 길을 떠날 수 있었다. 성경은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요, 오늘 여기 성경을 보니까요, 모세가 아론을 가서 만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아론에게 뭐라고 그랬어요? 야, 너 가서 모세를 가서 만나라. 하나님께서 그렇게 계시를 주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나타나셨습니까? 그러면 하나님께서 쓰시기 위해서 아론에게도 나타나신다는 거예요. 둘이 합해서 하나님의 일을 하도록 만드셨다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여러분, 아론은 모세보다 3살 많은 모세의 형입니다. 그래서 아론이 모세를 가서 만나는 장면이 성경에 기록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오늘 27절, 28절의 말씀 다시 한번 보여주시죠. 우리 다시 한번 읽어보실까요? 시작! 여호와께서 아론에게 이르시되 광야에 가서 모세를 맞으라 하시매 그가 가서 하나님의 산에서 모세를 만나 그에게 입맞추니 모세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보내신 모든 말씀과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모든 이적을. 자, 여러분, 아론이 먼저 모세를 영접했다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그래갖고 아론을 만나서 모세가 한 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그 한 가지가 뭐냐면 첫 번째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모든 말씀을 아론에게 증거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일을 할 때요, 가장 먼저 우리가 기억해야 할 사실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 있어요. 그 말씀을 상대방에게 전하는 거예요. 이번에도 남미에 가서 제가 하나님 말씀을 증거했습니다. 하나님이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Dios te ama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면요, 하나님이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스페인어예요, 스페인어. 제가 스페인어를 몇 개 배웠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우리 전도하는 사람들이 다 배워갖고 그걸 써먹었어요. Dios te ama, 하나님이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그 다음에 예수 믿으십시오. 이렇게 증거를 했는데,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 있어요. 어떤 사람에게는 너는 성전을 건축하라 이렇게 하나님 말씀 주시고요. 너는 이러이러한 사명을 감당하라 이렇게 말씀 주시고요. 너는 선교사로 가라 이런 말씀 주시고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음성이 있어요. 그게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다 하는 얘기예요. 두 번째는 뭐냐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이적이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모세에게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이적은 무엇이었습니까? 지팡이를 던지니까 뭐가 됐다고요? 뱀이 됐고, 손에 갖다가 품에 넣으니까 뭐가 됐고요? 문둥병자가 됐고요. 그 다음에 나일강에 물을 떠갖고 육지에 가서 부으니까 뭐가 됐다고요? 피가 됐다고요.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 하나님의 사명을 받은 사람들에게는 기적이 일어난다라고 하는 거예요.
기적이 일어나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번에 그 새로운 지평선 교회라고 하는 곳에 가서 봉헌식을 했는데요. 파라과이의 그 과라니족이라고 있는데 그 목사님이 5년 동안 나무 밑에서 예배를 드렸다는 거예요. 근데 예배를 드리다가 갑자기 비가 오면 예배를 드리다가 어떻게 돼요? 예배 못 드리는 거죠. 집으로 가야 되니까. 그래갖고 5년 동안 그렇게 예배를 드렸는데 자기가 하나님 앞에 기도했는데 자기 친구 목사님이 그러더라는 거예요. 어찌하여 교회가 여기에 이렇게 설립이 됐느냐. 이건 기적 중에 기적이다. 20년이 지나고 30년이 지나도 교회 건물이 생긴다고 하는 걸 생각을 못했는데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가 여기 설립된 것 자체가 기적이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들은 뭐 너무 좋은 교회에서 예배드리니까 이해가 안 되겠지만 그 사람들은요, 벽돌로 지은 그 교회도 얼마나 감사하고 축복된 그 일이라고 그 이야기를 하는지 간증을 하는지 막 그 목사님이 울먹울먹 하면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자기네들에게 이적을 베푸셨다고. 여러분, 예수 믿는 우리들에게는요, 기적이 따라오게 되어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기적을 체험하는 삶이 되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삶 속에서도 기적이 일어나고 있어요. 기적이 일어났어요. 그거를 깨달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래서 모세를 아론이 와서 영접을 하고 그 다음 순서가 뭐냐면 이제 백성들의 장로를 만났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기서 말하는 장로는 요즘 교회에서 말하는 장로가 아니라 원로를 의미하는 거예요. 지도자를 의미하는 거예요. 백성의 지도자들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 백성의 지도자들을 만나서 하나님께서 모세를 보내신 이유를 깨닫게 하였고 그들에게도 역시 기적을 베풀므로 말미암아 그들이 하나님을 경배하게 만들었더라라고 하는 얘기예요. 그래서 여러분, 나중에 이 백성들이 하나님의 그 소식을 듣고 하나님을 경배하였다. 성경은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31절 말씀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백성이 믿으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을 찾으시고 그들의 고난을 살피셨다 함을 듣고 머리 숙여 경배하였더라.
아멘. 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찾으셨다. 하나님이 잊어버린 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그들의 고난을 살피셨다 함을 들었다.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이 애굽에서 얼마나 고통을 당합니까? 오죽하면 아이를 낳으면 나일강에 갖다 버리라고 얘기를 할까요? 아니면 남자애를 낳으면 죽이라고 얘기를 했을까요? 그만큼 고통을 당하고 여러분, 이스라엘 민족이요, 라암셋 성을 건축하는데 동원이 돼갖고 얼마나 고통을 당했는지 알 수 없다 이 얘기입니다. 여러분 혹시 그 이스라엘 이집트에 여행 가보신 분 있습니까? 거기 보니까 피라미드를 만들 때 얼마나 많은 노예들이 고생을 했는지 몰라요. 피라미드 이렇게 쌓은 거 있잖아요. 돌 무덤인데 엄청 어마어마하게 크게 만들어 놨잖아요. 그거 누가 했느냐? 이스라엘 백성들이 했을 거예요, 아마. 고통을 당하면서 그들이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 부르짖었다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성도들은요, 고난이 올 때 그들의 신앙이 더욱 굳건해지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픔을 당하면 더 하나님을 찾게 돼 있어요. 일이 너무 잘 되고 편안하면 하나님 안 찾습니다. 여러분 돈도 잘 벌고 자식도 잘 되고 그러면 하나님 앞에 기도하지 않아요. 그런데 자식이 아프거나 사업이 힘들거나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으면 그때 하나님 앞에 기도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사람은 아픔을 당할 때에 더 하나님을 찾게 되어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일이 잘 되는데 하나님을 잘 섬긴다고 하면 그건 최고예요. 최고의 성도입니다. 그런데 일이 잘 안 될 때에 하나님을 찾지 않으면 최악의 성도예요. 일이 안 될 때 하나님께 부르짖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을 찾는다면 그 사람 역시 하나님 앞에서 믿음의 연단을 받아서 믿음이 훌륭해지는 성도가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믿음의 사람이 아픔을 당할 때요, 하나님한테 우리가 그렇게 항변하잖아요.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이렇게 괴롭히시나이까? 하나님이 응답을 하십니다. 그건 네가 더 잘 알지 않냐. 너 아플 때 하나님 찾으라고 그렇게 한 거야. 하나님은 그렇게 말씀하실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저도요, 이렇게 건강을 보여도 제가 참 힘들고 약하고 연약해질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그때 하나님을 더 간절히 사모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는 사람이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일이 잘 되잖아요. 그럼 하나님 안 찾아요. 저부터도. 일이 잘 되잖아요. 아유, 그러면 더 잘려고 하고 기도하려고 안 해. 그러면 일이 어그러지거나 힘든 일이 있으면 그냥 새벽에 나와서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철야기도 합니다. 그리고 시간만 있으면 기도하려고 그래요. 이게 바로 사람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나 대한민국의 이 그 민족이나 고난당하기는 마찬가지로 고난을 엄청 역사 속에서 당한 민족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얼마나 많은 고난을 당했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도 수천 년 동안 고난을 당했어요. 우리 대한민국의 민족도 수천 년 동안 고난을 당한 민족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축복하셔서 5,000년 역사에서 가장 복된 시간을 지금 보내는 것이 대한민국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요, 대한민국에서 왔다고 그러니까 사람들이 깜짝깜짝 놀라요. 그리고 복음을 증거하니까, 전도지를 나눠서 복음을 증거하니까 놀라는 거예요. 또 놀라는 거예요. 하나님께 대한민국을 높이셨기 때문에 Soy de Corea 그러면요 깜짝 놀래. 한국에서 왔다 그러니까. 한국에서 온 사람들이 복음을 증거하니까 더 놀래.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의 뜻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민족이 하나님께서 사랑하셔서 이렇게 축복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이 복음을 세계 만방에다 전할 사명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파라과이에 교회가 세워졌는데 지구 반대편에서 이것을 돈을 보내와서 자기네들이 교회가 세워졌다고 하는 그 사실에 엄청 놀라요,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우리 민족을 축복하신 이유가 어디에 있습니까? 그들에게 교회를 지어주고 그들이 신앙생활을 할 수 있도록 하는 것에 쓰임받게 하기 위해서 이 큰 고통을 당하게 하신 줄로 저는 분명히 믿습니다. 이제 이 고난을 극복하고 하나님 앞에 더 경배하는 민족, 하나님을 더 찾는 민족, 하나님께 더 영광을 돌리는 민족, 대한민국이 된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날도 하나님께서 우리 민족을 사용하기를 원하시고 여러분 자신을 사용하기를 원하십니다. 모세처럼 하나님 앞에 존귀하게 쓰임받는 믿음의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